안녕하세요. 재즐보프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게스트 확장 설치 하다가 마지막에 그 공유 폴더 설정을 저희가 안 하고 끝냈는데 지금 보니까 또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저 설명드리고 그 다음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유 폴더 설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은 전원이 꺼진 상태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여러 번 이제 사용해보고 강의 때도 다양하게 시도를 해봤는데 항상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했을 때가 가장 결과가 정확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전원이 꺼진 상태로요. 그리고 공유 폴더로 가신 다음에 이 공유 폴더에 가시면은 설정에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여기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기타 선택하신 다음에 우리가 공유하고 싶은 폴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C 드라이브에 쉐어를 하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C 드라이브에 쉐어에 폴더가 하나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C 드라이브에 보면은 쉐어라는 프로그램이 아니고 폴더가 하나 있습니다. 폴더 만들어 주시고 선택. 이름은 자동으로 영어로 들어가고요. 한글로 하셔도 되는데 이 영문판의 OS인 경우에는 이게 글자가 깨져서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쉐어로 이렇게 영어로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동 마운트 해주시고요. 뭐 마운트 포인트는 뭐 굳이 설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접근이 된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읽기 전용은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읽기 전용을 클릭을 해두면은 읽기만 가능한 곳이에요. 그래서 쓰는 거는 윈도우에서도 가능한데 우리가 이제 우분투 내부에서는 읽기만 가능한 그게 읽기 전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데이터를 마음껏 넘기고 또 마음껏 빼낼 수도 있도록 이렇게 읽기 전용을 해제해 두면은 읽기도 되고 쓰기도 되는 그런 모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 확인 버튼 누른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동작을 하는지를 이제 관찰을 하면 됩니다. 부팅이 되는 동안 잠시 영상을 멈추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부팅이 완료가 되면요, 이제 SF share라는 애가 없던 애가 생겨요. 없던 애가. 이거는 무시하시고, 요거는 이제 제가 예전에 한번 쓰다가 놔둔 거니까 무시하시고 이렇게만 보면 되고요. 요거는 지금 CD가 들어와 있어서 그러는데 이 게스트 확장 설치가 저희가 끝났잖아요. 그래서 이건 꺼내기 하시면은 사라집니다. 꺼내주시면 되고요. 요게 생겼을 거예요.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보면요, 이 파일이 인증이 필요하죠. 인증해 주시고요. 테스트 1, 2, 3, 4 인증해서 들어오면은 여기 이렇게 이제 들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애들이 우리가 이제 파일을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전에 이제 했던 대로 텍스트를 하나 만들 건데, 자, test.txt 제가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안에는 지금 현재 안녕하세요라는 파일이 들어있고요. 자, 이거를 제가 sf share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여기다가 요거를 그대로 쓰기에서 넣으면은, 네, 원래 있다라고 나오는데 덮어 씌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바꾸기. 네, 바꾸기. 네, 보면은 예, 에러가 발생했는데 이게 이제 이름이 같아가지고 그런 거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권한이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려다 보니까. 네, 그래서 1번으로 바꿔줄게요. 1번으로 바꾸고 다시 한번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여기 없으면은 새로 만든 거면은 이렇게 잘 옮겨질 거예요. 예. 왜냐면 이게 이제 우리가 내가 넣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넣은 게 아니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삭제할 수 있는 권한을 예, 알아서 세팅을 해준 겁니다. 물론 이제 강제로 삭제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거는 저도 처음 보거든요. 요렇게 이제 잠기는 형태로 나오는데 어쨌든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아까 넣었던 그 폴더에 동일하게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 드라이브 share에 test1으로 가보면요. 네, test1.txt. 예, 방금 넣은 거고요. 2015년 19년 5월 5일 어린이날 3월 3시 11분입니다. 똑같이 안녕하세요라는 텍스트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걸 여기 넣으면은 이 마음대로 꺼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툭 꺼내면은, 네. 자, 꺼내면은 에러가 현재 발생을 하는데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이 에러는 무시해도 됩니다. 보니까 이제 권한의 문제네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접근은 해서 이제 보이는데 이거는 나중에 이제 지금은 여러분들이 알 필요는 없는데 이거를 제가 터미널로 열어서 한번 들어가 봤어요. 예, 이게 이제 원래 위치가 미디어의 SF share거든요. 이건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예, 제가 지금 관리자 권한이 없어가지고 관리자 권한으로 접근한 다음에 한번 따라 하실 분들은 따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파일을 꺼내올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들어와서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procmon이 있겠죠. 방금 우리가 옮기려고 했던 게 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procmon이라는 애가 여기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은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이제 동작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직 잘 모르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건 무시하시고요. 일단은 그냥 된다라는 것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관리자 권한이면 이게 샵으로 바뀌거든요. 달러가 아니라. 그래서 procmon을 통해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이 녀석을 지금 우리가 여기가 홈 디렉터리가 네, 홈의 선이거든요. 그래서 홈의 선의 바탕화면 여기다 이렇게 옮기면은 네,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옮겨지는 모습만 보면 돼요. 옮겨지죠. 그래서 이게 지금 권한이 없어서 지금 다 이렇게 뜬 거고, 권한을 보면은 네, cd 홈의 선의 바탕화면 화면 들어가면은 여기에 얘네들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권한을 확인해 보면은 권한이 지금 다 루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 이게 잠금 자물쇠랑 X가 이렇게 떠 있잖아요. 지금 요게 이 권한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chown이라는 것으로 이거 나중에 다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보기만 하세요. 네, 그래서 이거를 선 걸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다 풀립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권한의 문제라서 네, 이렇게 옮겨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공유 폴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것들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 공유 폴더는 이 drag and drop이 잘 안 될 때 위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Drag and drop이 잘 된다, 그럼 굳이 이걸 쓸 필요 없죠. 그래서 drag and drop으로 가능하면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권한에 관련된 문제나 지금 사용해서 좀 보여드렸던 명령어들은 저희가 이제 차근차근 다 학습을 하게 될 거니까 그때 또 추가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공유 폴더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 설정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